아유, 그래요. 사람이 늦을 수도 있지. 아유, 이도 참. 그래, 부모님은 무슨 일을 하시나? 아유, 그래도 자네가 있어서 다행이네. 아유, 진정 좀 하세요. 아유, 참. 난 잠시 희정이하고 얘기 좀 하고 갈 테니 먼저 들어가세요. 아유, 미안해, 딸. 아빠가 조금 충격을 받은 모양이네. 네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해. 하지만 아빠도 조금의 시간이 필요해. 아빠도 변할 수 있어. 우선은 아빠에게 시간을 줘. 그리고 너도 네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준영 씨의 마음을 아빠에게 잘 전해봐. 응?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서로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야. 준영 씨에게는 네 마음을 잘 전하고 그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이 중요해. 준영 씨가 얼마나 너를 소중히 생각하는지, 네 행복을 얼마나 고려하는지 아빠에게 전해준다면 아빠도 조금씩 변할 거야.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될 거야. 아빠에게 조금의 이해와 시간을 주자. 응? 그리고 넌 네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면서 준영 씨에게도 네 마음을 잘 전해봐. 엄마는 이만 갈게. 오늘은 아빠가 기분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준영 씨한테 가봐. 응?